축하를 하라고 했으면 좋겠는데 권면을 하라고 해서 좀 잔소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축하를, 축사를 하든 권면을 하든 삼 분을 안 넘어가는 게 이제 제 방법이고 또 그렇게 해왔는데 오늘은 삼 분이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권필기 목사님을 제가 잘 압니다. 또 교계에서 많이 목사님들을 대면하면서 많은 일들을 하고 봉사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부터는 목사님은 이제 개인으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푸른교회 담임 목사로 또한 노회에 파송된 이제 직무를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니까 하나님과 살아계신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는, 명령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이 일에 내 직무를 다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권 목사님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움직이던 활동을 다 중단하십시오. 그리고 사모님 죄송하지만 목사님이 기도 안 하면 저한테 바로 연락하세요. 달려올게요. 여기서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이제부터는 오늘 이 시간부터는 여기가 이 강대상이 목사님 잠자리가 되셔야 합니다. 절대 집에 가서 편히 밤에 잘려고 하는 생각하면 목사님 목회 승리 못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목사님보다 제가 더 잘 아는데 서울서 밀려오고 인천서 밀려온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역이에요. 마음이 아까 노회장님 말씀대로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복음을 항상 배척하고 대적하고 반대하는 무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안으려면 강대상에서 엎드리는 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죄송하지만 밖에 일 지금까지 하던 거 하나님 앞에 선언하세요. 다 끊어버리세요. 그리고 매일 여기서 매일 기도하고, 사모님 목사님이 기도 안 하는 것뿐만 아니라 밖에 뭐 무슨 일 때문에 누구 만나러 무슨 회의 간다는 거 절대 막으세요. 생명 걸고 막으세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목사님, 왜냐하면요, 우리 목사님 지금 열심히 해도 한 십오 년, 안 그러면 십 년밖에 못해요, 목회. 다른 사람보다 훨씬 짧은 삼분의 일 정도밖에 못해요. 전 지금 오십 년이 다 됐는데 처음 시작하고 개척할 때요, 거의 집이 없었어요. 지금 그게 좀 후회가 되고 아이들한테 미안하기도 하는데, 이제 목사님은 사모님도 목사님의 양이고 자식들도 목사님의 양이에요. 이제 목자예요. 신랑이 아니에요. 남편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아니에요. 목자예요. 저 양을, 저 양을 살리기 위해서는 목사님 밖에 일 다니면 안 돼요. 제가 살아보니까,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밖에 나가는 순간 양떼들은 소리내어 울고 몸부림쳐요. 왜? 배고프다고, 먹을 거 없다고. 밖에 돌아다니는 생활은 성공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목회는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라고 그랬으니까 저 교회, 저 교회 봉사 잘하는 사람 절대 탐내고 저 사람 우리 교회에 왔으면 좋겠다 하지 마세요. 목사님에게 이 지역에 정해주고 또 노회가 이제 그것을 승인해 줄 때는 여기 있는 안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해야 되는데 그들 구원하려면 목사님 밖에 거 다 줄여야죠. 오직 나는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이제부터 산다는 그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그 고백을 가지고 결단을 하고 오늘 이 순간부터는 정말 말씀과 기도에 생명을 걸고 삶을 걸고 가정도 맡겨놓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정말 여기에서만 승부를 거는 그런 목사님으로 정말 헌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정말 직무를 다하는 예수님 만날 수 있고 예수님 앞에 가서 그래도 내가 늦게 했지만 예수님 그래도 한 십오 년 목회 열심히 하다 왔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밖에 있는 모든 거, 우리 목사님이 또 교계에 굉장히 마당발이에요. 넓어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렇게 다니고 그 사람들 위해서 헌신 봉사 많이 했는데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는 하나님이 푸른 교회를 맡기고 푸른 교회를 통해서 한 영혼 구원하라고 이제 나를 명령했으니까 이것만 바라보고 이것만 생각하고 이 길만 가시는 우리 목사님 되시기를 간곡히 주님의 이름으로 그 직무를 다 하시는 말씀과 기도와 가르침에 혼신을 다하는 우리 권필기 목사님 되기를 간곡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네.